들어온 거니까 그거 어떻게 된다고? 공공 플러스 공공 플러스 공일 밥하고 and 공이 and 공이 에 플러스 공삼 and 공삼이죠. and죠. And 점 찍고 공삼 이거죠. And 플러스 병렬로 가는 게 뭐냐면 또 이쪽으로 아래로 오는 거 뭐죠? 공공 곱하기 공이 곱하기 공사 어? 가는 거하고 플러스 공일 바 하고 공사하고 이거지 뭐. 그죠? 지금 그대로 했던 거 그대로야, 그대로.
답을 쓸 때 꼭 숫자로 써야 됩니까? 푸시 버튼 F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얘, 얘가 자체 address로 써주는 게 사실 또 의미가 있지. 예. Address 써주는 게 시, 그림을 저, 저 조건을 저걸 줬기 때문에 저걸 줬기 때문에, 그죠? Push button zero one 이렇게 써도 뭐 관계는 없을 것 같으네, 그지? 예, 그렇게 써도 뭐 그렇게 쓴다고 해서 문제가 된다고 하지 않겠네. 근데 이거 가능하면 이렇게 쓰면 어떨까? 어. 왜냐면 피엘씨 ladder로 줬으니까 또 좀 사십 번에 단면회로는 정, 전동기 정역 회전을 할 수 있는 주회로다. 동작 설명에 대한 제어 회로를 다음 기호와 약호를 써서 주어진 답안지에 에, 완성하자. 시험장에서 이런 문제 보면 무섭겠네. <laughs> 에? 이거 뭐 그, 그 문제가 어렵게 생각은 안 드는데, 왜냐하면 대부분 다 만들어 줬기 때문에, 그죠? 문제를 거의 다 만들어 줬잖아. 그림은 다 만들어 줬네. 정역 다, 다 주고, 그죠? 뒤에 것만 엑스 이, 삼, 사, 일 이게 뭐죠? 그 push button 오에 관련되는 내용만 쭉 거기 문제만 되고 나머지는 문제가 없는데, 이거를 말이죠. 거기 뭐죠? 그, 그 동작 내용을 잘 읽어보고 거기 뭐죠? 그 일, 이, 삼, 사 아래 삼 번에 selector switch가 A로 자동 했을 때니까 요거부터만 보면 되는 거야. 위에 건 볼 것도 없어. 어떻게 보면 selector switch가 수동 방향에서 생겼을 때 hand가 수동인데 push button 이가 누르면은 이가 거기 있어요. 저 일, 이, 삼, 사가 있어요. 이를 눌렀을 때 엠씨 원이 동작하고 자기유되고 정회전하고, 그죠? Push button 일을 누르면 정지하고 사를 누르면 역회전하고 또 이를 누르면 동작이 멈추고 뭐 이런 거예요. 그죠? 음, 그건 뭐 거기에 대해서 좀 보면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문제가 뭐냐면 selector switch가 A로 갔을 때, A는 automatic으로 갔을 때죠. 갔을 때 push button 오를 눌렀을 때 요걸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걸 가지고. 요걸 가지고 나머지 그림을 그려야 된다 이거야.
어? 그죠? 마지막 거는 뭐 어차피 그림에 다 있는 거니까. 그 티에이치알이 떨어진 경우에 티에이치알 떨어질 때 어떻게 떨어진지 알죠? 이게 점선 있는 거. 이게 떨어진 거지, 이게. 딱 떨어지면서 아래 걸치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뭐 이건 볼 거 없을 것 같아. 그래서 파일럿 피엘 등 제로 등이 켜지게 되고. 그죠? 그런 말이죠. 거기서 푸시 버튼 오가 움직이면 어떻게 되는가? 푸시 버튼 오가, 저 피비 파이브가 움직이면 티원과 엑스원 접점에 의해서 자기 유지된다. 티원 지금 어, 여기 아래가 뭐냐면 티원, 엑스원도 있고 티원도 있어요. 티원도 있는데 티원과 엑스원 접점에 의해서 자기 유지될 것이다. 그러니까 그 여기가 두 가지가 다 들어간 거죠, 그죠? 두 가지가 다 들어간 거지. 두 가지가 다 들어가는데 엑스원 점도 있고 티원 점이 이렇게 들어가야 될까? 이렇게 들어가야 될까? T, 티원 점이 아닌데 이건 엑스원에 의해서 자기 유지될 것이다. 하나. 그 다음에 엑스원 접점에서 엠씨원이 동작해서 정회전한다. 티포 회로에서 엑스원 접점을 오픈한다. T 회로 때문에 그림이 안 맞는데 그러면 그죠? 그림이 안 맞죠? 엑스원 자기유지 되는 것까지 맞는데 엑스원 자기유지 티원이 없고 티원에 설정한 육십 초 후에는 그 다음에 나오는 티투 티원이 들어가서 티원이 들어가서 그 다음에 엑스투와 티투가 있어요. 그죠? 티투가 돼서 여기 엑스투가 들어가죠. 두 번째 라인에 엑스투. 엑스투 육십 초 후에는 티투와 엑스투가 동작해서 엑스투 접점에서 자기유지 될 것이다. 이건, 이건 맞죠. 그죠? 그 다음에 티원으로 해서 엑스투 접점이 오픈된다. 엑스투 접점이 오픈된다니까 여기에 엑스투 접점, 그죠? 오픈되면 엠씨원이 복구되고 모터는 정지된다. 뭐 그 다음에 문제고 여기 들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죠? 티투가 설정된 오 초 후에 티투가 설정된 오 초 후에 그러니까 이제 어, 티투에 의해서 티투에 의해서 뭐가 죠? 엑스쓰리하고 그죠? 엑스쓰리가 동작, 엑스쓰리가 동작한다. 엑스쓰리가 동작한다. 그 다음에 티쓰리가 있어요. 티쓰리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엑스쓰리에서 자기유지된다. 죠? 엑스쓰리에서 자기유지된다. 그 다음에 엑스쓰리 접점에서 엠씨투가 동작한다. 모터는 역회전한다. 이거 표시가 될까?
이게 지금 뭐죠? 얘가 정지, 정지, 얘가 off, 정지, 정회전, 정회전, 정지, 역회전 이렇게 되는 거네, 그죠? 역회전. 이때 티투 회로에서 엑스 쓰리 접점은 X, 티투 회로에서 X, 이 티투 동작 멈춰. 이것이 또 엑스 쓰리가 있습니다. 그지? 이걸로 되지. 이걸로 충분히 스토리 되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그 다음에 티포, 티쓰리 설정된 육십 초 후에는 티포에죠. 티포. 티쓰리에 대해서 엑스포와 티포가 또 동작하는 거고. 그 다음에 자기유지는 엑스포로 되고, 여기 또 엑스포로 끝나는 거고. 이건 정지. 정회전, 정지, 역회전, 정지. 그죠? 순서대로 쭉 가는 거예요. 오 번까지 쭉. 그 다음에 다시 뭐죠? 다시 뭐가 됐어? 다시 티포에 설정된 오 초 후에는 또 오 초 후에는 뭐가 동작해? 티원이 동작. 다시 정회전. 그럼 이게 어떻게 돼야 돼? 오 초 후에는 얘가, 얘가 들어가는 거니까 얘가 지금 꺼졌었잖아. 그죠? 꺼졌었잖아. 요거 들어가서 이게 들어가서 티포가 들어가서 이게 동작하는 거네. 그죠? 다시 동작, 정회전. 아주 끌 때까지는 순서대로. 순서대로 이렇게 된 거네. 얘에 의해서 동작하는 거지. 그죠? 여기, 여기만 가지고만, 뒤에만 스토리보드 짜면 되는 거죠? 여기는 엑스원으로 끝나나? 엑스원? 뭐지? 여기 왜
일 번에 있어.
엑스원에, 아, 일 번 있었어? 티포에 했었죠? 엑스원. 오케이. 요것만 짜보면 되겠네. 뒤에 건 볼 거 없이. 사십일 번.
네, 알겠습니다.
네.